지금 좀 고민 중인 게 이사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정말 듭니다.
선배 집 빈방으로 가볼까요?
유니 선배 집 빈방으로 가보자고요? 아... 아니 근데 유니 선배 집 집안일하기 힘, 힘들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재밌긴 하겠다. 이제 내가 먼저 방종한 다음에 나중에 <laughs> 선배 방송 중인데 덜컥 어이 아야츠노 유니 사식이다.
아야! 나나 그냥 레이드로 입주하는 거 아님? 크크크.
<laughs> 아 재밌을 것 같은데? 대충 대충 파스타 볶아가지고 어이 아야츠 유니 아 今日の晩ご飯は파스타래요?
아야! 괴수.
한 일주일 동안 군만두만 넣어줬다가 아니 나나야! 이러면서 왜 자꾸 귀찮아?
아야!
귀찮으면 안 주면 되지!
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왜 자꾸 나한테
하다.
아야!
군만두만 주는 거야? 내가 내가 뭐 잘못했어?
유니 라디언 아야!
<laughs>
근데 둘이 같이 있으면 한국어로 대화하나요?
한국어로 대화하다가 유니콘어로
대화하나요?
아야!
대화하다가 합니다.
나나 일본어 하는 거 보니까 어제 유니 일본 서버 하는 거 봤다며 크크.
어, 어제 진짜 개, 개 재밌었어.
아야!
아니 유니 선배 진짜 약간 순간 진짜 약간 되게 긍정적인 의미로 미친 줄 알았어요.
근데 불법 배우자를 숨겨놨다는 게 사실인가요? 아야!
아니면 한쪽은 다법을 하던가.
진짜 너무 웃기던데? 포지티브. 어제 진짜 너무 웃겼어. 솔직히 창피했어요. <laughs> 근데 나는 그 서버 안 들어갔으니까 나는 모르겠고 <laughs> 나는 모르겠고 그냥 웃기던데?
아야!
한 분이 되게 아, 나는 사실 나랑 약간 나의 필이 나는 목소리를 별로 보-, 들어본 적이 없는데 한 분이 되게 그 내가 키리누키에서 듣는
아야! 조금만데 일본 사람 무섭다 피자가 없습니다. 아야! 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. 아야!
우유로 손흥민.
목소리가 가끔 가끔 들리더라고. 진짜로 아, 되게 신기했어. 그리고 어저께 유니 선배 방송.
はいはい、イカスシャクンタイヤンキスピンはシャイ。はいはい、なになにキンカクマヒカゲハカムツキビートバーナケたら帰ってきた朝天チューしてすり飛び。